예, 어제 무궁화호 열차사고 희생자분의 빈소에 조문을 다녀왔습니다. 누군가가 호루라기라도 한번 불어주었으면 막을 수 있는 참사가 아니었느냐며 애통해 하시는 유족들을 보면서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정치적 책임이 대통령에게 있다 라면서 모든 재난의 최종적 책임은 책임자는 대통령이라고 강하게 주장했던 이재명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발언이 생각납니다. 대통령과 정부는 이번 사고의 원인이 무엇인지 철저하게 분석해 주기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 원인과 잘잘못 책임을 떠나서 코레일 소속의 열차가 작업 중이던 인부들을 치어서 사망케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기본적으로 코레일이 이 상황에 대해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껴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빈소에 갔을 때 코레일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우리 당 국토위 의원님들의 자료 요구에도 전혀 협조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무성의한 대응으로 일관하면서 하청 업체인 용역업체에 떠넘기는 듯한 코레일의 모습에 실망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현재 다섯 분의 부상자들은 온몸이 부서지고 심각한 트라우마를 겪고 있어서 상황이 매우 좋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국가공무원인 소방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시험을 준비하고 있던 청년들은 이 상황을 자기들이 직접 목도하면서 심각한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사망자 유족을 위한 지원, 부상자들과 유족들의 정신적 트라우마 치료까지 코레일과 정부는 책임 있는 자세로 나서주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